여기 아니지. 우리 공부했을 때 여기지, 여기.
난 은행나무 여기라고?
어.
여기 뭐가 있냐? 아무것도 없잖아.
건물을 없애고 쭉 빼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올린 거지.
대한민국 개그계의 1인자 김국진. 사람들을 웃기고 있어야 할 이 시간에 그는 지금 어디에 와 있는 걸까?
그거 봐라.
이곳은 그가 다니던 강원도 산골 마을의 초등학교. 20여 년 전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잃어버린 추억과 만나고 있었는데
야, 네가 왜 사인해 도대체?
고향에서 국진을 알아보고 달려온 어린 팬들을 만났다. 그 어디에서 만난 팬들보다 반가운 이들. 국진의 장난기가 슬슬 발동한다.
지금부터 이 아저씨한테 사인 받고 온 사람만 내가 해줄 거야. 사인 받으면 일로 내가 해줄 거야.
국진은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 신이 났다. 이 순간이 국진에게 왜 이리 각별하게 느껴질까?
야, 많이 변했다. 어?
그네라고 기억나냐? 이그네?
맞아.
빛바랜 기억 속에 동창생 이름처럼 변해버린 고향이 낯설기도 하다. 하지만 이 거리, 이곳은 김국진 그가 꿈속에서도 그리워했던 바로 그 고향이었다.
나는 꿈을 꾸다 보면 서울에 있으면서 이제 자다 꿈을 꾸다 보면 여기를 많이 꿨어. 최고로 많이. 여길 있지.
아, 형은 오늘 새벽까지 계시네.
오전 10시 일산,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김국진의 첫 촬영장이다.
죄송합니다, 형. 죄송합니다.
은영이를 앞으로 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은행이 뒤로 있네.
지금 그래서 은영이를 뒤로 미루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야.
촬영장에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날의 스케줄이다.
이야, 스케줄 오늘 진짜 <laughs> 멋지게 짰다.
저마다 바쁜 연예인들, 모두가 틈새 없는 일정에 쫓기다 보니 짧은 시간 내에 자기 촬영분을 끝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물며 김국진으로서야. 그러나 오늘도 김국진의 촬영분이 더 많아 일찍 끝내기는 아무래도 어려운 일일 것 같다.
참고 또 참아.
어렵게 한 장면을 끝내고 나면 그는 또 성급히 달려나가야 한다. 다음 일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스타가 가는 곳이면 어디나 몰려드는 팬들. 예상치 못한 사인 공세에 몸과 마음을 더욱 바쁘고 지치게 만들지만은 이것이 없다면 스타들은 또 얼마나 허전할까.
김정범, 우리 아들이 김정범이에요.
동엽이요.
도착한 곳은 MBC 테마게임 스튜디오 녹화가 있다.
야, 경춘이 괜찮니?
아, 괜찮아. 많이 좋아졌어요. 고마워요, 병원에 와줘서.
언제 갔어? 평소에 관심이 없다.
아니, 왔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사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과일 사가지고 간대 내가.
병원에 입원했다는 것도 이들에겐 이제 일상적인 얘기가 됐다. 바쁜 스케줄 탓에 개그계의 톱스타들이 줄줄이 병원 신세를 진 것.
이렇게 저 자리 서러울 줄도.
하루를 25시간처럼 지내야 하는 바쁜 연예인들. 틈만 나면 쉬고 싶은 게 이들의 마음이다. 하지만 이 잠깐의 여유에서 서로 힘들지만 즐겁게 일하자는 따뜻한 동료애를 느끼는 것은 아닐는지. 즐겁게 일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남을 웃긴다는 것이 가장 피곤한 일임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이다. 데뷔 몇 년째 개막전 박수맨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철민. 그에겐 그 바쁜 김국진이 누구보다도 부러운 선배 중 하나다. 스타가 되기까지 누구나 이런 무명 시절을 겪기 마련인데. 그러나 김국진은 데뷔 때부터 시선을 끌었다. 그리고 개그계를 평정, 부동의 자리를 굳히기까지 그야말로 숨가쁘게 달려왔다.
누가 이 사람을 아십니까? 없다. 표정 바꿔라. 그럼 이 사람은 아십니까? 조개역상 아시는 것 같은데 쌍을 맺어드리겠습니다. 반에서 1, 2, 3등 다 휩쓸던 내가 나머지 공부하던 너 말을 내가 들어줘야지 뭐.
좋습니다. 그러면 뭐 마음 넓은 사람이 참도록 하죠.
제가 참아야죠.
그래, 네가 참아라.
셜록 홈즈나 형사 콜롬보가 따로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추리를 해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MC입니까?
네.
예, 고맙습니다.
따로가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화면을 보겠습니다. 문제 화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못 살겠다. 내가 못 살겠어.
키스씬 해봤죠?
어우,
야, 하기 전에 얼른 제가 저기 아는 사람한테 혹시 칫솔 좀 사달라고 해가지고 몰래 화장실 막 닦았죠. 막 닦고서 했는데 키스신이 취소가 됐어요.
제33회 백상예술대상 남자 코미디 연기상 MBC 테마게임 김국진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먼저 이 영광을 우리 엄마하고 우리 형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 8시, 김국진의 오늘 스케줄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앞으로 또 그러면 혼나? 가봐.
낮에 촬영하다 두고 간 일요일 일요일 밤의 시트콤 장면들이 국진을 기다리고 있었다. 보통 한 상황 찍는 데 걸리는 시간이 30분 정도, NG가 나면 몇 배로 길어진다. 특히 밤 촬영은 새벽 3시, 4시를 넘기기 일수다.
수가 잘 안 들렸어. 신가 훤해졌는데. <laughs>
데뷔 초 김국진은 이른바 말로써만 웃기는 스탠딩 개그에 승부를 걸었었다. 뒤늦게 연기를 시작했지만 쉬운 일은 아니었다.
쭉 가볼게요.
늦은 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 해도 쉬 목에 넘어가지 않을 것인데 자꾸만 자꾸만 NG가 나고 있다.
야, 답답하다.
답답하다. 마지막 오더니까 답답하다.
진짜, 어? 진짜 치고 싶지 않다. 야, 답답하다.
모든 일은 끝이 좋아야 다 좋은 법. 코믹 연기도 예외가 아니다. 오늘 촬영의 복병은 마지막 엔딩. 술을 잘 마시지 못하는 국진이 술까지 동원해 기를 써보지만 결국 실패다. 이제서야 김국진의 오늘 스케줄이 모두 끝났다. 집에 도착한 것은 새벽 2시경. 그나마 이 시간이 유일하게 어머니와 마주하는 시간이다.
밥은 됐고 말이죠. 과일이나 주세요.
국진이 고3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그 후 십수년을 홀로 지내셨다. 너나 없이 넉넉지 못했던 가난의 시절들. 오직 자식 하나 잘 되기를 바라며 그 시절을 이겨내신 어머니.
힘들었지?
힘들긴 뭘 힘들어.
일찍 일찍 들어와서 좀 자고 먹는 것도 제대로 먹고 해야 될 텐데. 먹고 자.
네, 주무세요.
어머니와 아들은 닮은 꼴로 말수가 별로 없다. 하지만 아들의 건강을 걱정하는 어머니의 마음과 어머니를 좀 더 편하게 모시려는 아들의 마음도 서로 닮은 꼴은 아닐런지.
이른 아침 국진은 또 어디로 달려가는 걸까? 오늘은 아주 특별한 스케줄이 있는 날. 석 달 전부터 어렵사리 날짜를 잡아 광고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 윤경엽을 만나기로 약속한 날이다.
야, 반갑다.
바쁜가 봐.
어? 야, 어?
항상 늦냐? 항상 늦어?
느낌 뭘 늦어? 야, 너, 야, 왜 문양이냐? 어?
나이가 들었잖아.
대머리 되는 거 아니니 너?
국진은 경엽에게 또다시 시비부터 걸어본다.
어떻게 되냐? 표.
사야지 이제.
그래. 야, 내가 돈이 없어?
너가 내는 거냐?
갑자기? <laughs>
야, 늦게 온 놈이 내는 거 아니야?
어제 돈, 야, 이 명함 한 장인데?
늦은 걸 미안해해야 하는 입장인데 차표값도 없다 한다.
야. 밥 먹고 가자.
아빠 있냐 아니야?
밥 살 돈 없지.
그것도 내가 내는 거야?
네가 내.
국진과 경엽은 20년 지기 단짝 친구.
명함 한 장 있다니까 내가.
같은 서울에 살지만 바쁜 국진 탓에 1년에 한두 번 만나기도 힘들다. 알고 보면 김국진은 어릴 적부터 골목대장, 친구들 골려먹고 장난치기 선수였다.
자다가 눈 뜨면 아침이고 오후 2시에 떠도 그게 아침이고.
경엽은 그중에서도 국진에게 가장 많이 당한 친구. 그런 친구 둘이서 벼르고 벼르던 하루만의 여행을 떠나는 건데
지금 우리 그 앞에 강은 물 있냐 아직도?
지금은 겨울이라서 좀 말라갖고 별로 없을 거야.
어. 그래?
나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강은 그 물하고 하얀 모래하고 하얀 자갈하고 돌만 있었잖아.
응. 응. 맞아. 거기서 스케이트 많이 탔었는데. 어? <laughs> 왜 봐요? <laughs> 야, 너 스케이트 나랑 타다가 너 물에 빠진 거 기억나나?
기억나지?
<laughs>
야, 어떻게 도망가다가 싹 자기만 피하고 다 빠뜨리냐?
야, 내가 피해 뭘 피해 임마. 참나 웃기고 있네. 네가 도망가는데 살얼음 쪽으로 도망갔잖아. 나 쫓아가다가 이렇게 보니까 네가 푹 들어가더라. 얼음 쪽으로.
야, 그럼 와서 꺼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야. <laughs> 야, 꺼내주려고 내 마음 먹었지.
야, 물속에서 첨벙 첨벙 이렇게 하면서 얼음 깨지고 있는데.
눈에 익은 들판이 나타나자 국진의 가슴은 뛰기 시작하고 왜 더 빨리 이런 기회를 만들지 못했나 후회가 앞서기도 한다. 늘 그렇게 바쁘기만 했던 서울 생활을 벗어나 국진의 마음은 벌써 고향을 향해 저만큼 달려가고 있다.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강원도 인제, 국진과 경엽의 고향이다.
야, 어디 갈까?
학교 먼저 갈까? 어릴 때? 국민학교?
그럴까?
어.
그래. 야,
인제에도 차가 막힌다.
<laughs>
옛날에 차가 없어갖고 차 한두 대 지나가면 손 흔들고 그랬었는데.
다 변했다.
모든 것이 변해버린 고향 인제에서 김국진을 가장 먼저 알아보는 건 사인을 해달라는 어린 팬들과 고향만큼 변한 동창생이었다.
어?
음료수 대리점 하잖아.
그래? 결혼했어? <laughs> 야, 몰라보겠다.
어린 후배들에 둘러싸여 20여 년 만에 방문한 모교는 얼마큼 변해 있을까.
그때는 운동장 진짜 크게 보였는데. 내가 여기서 공 하나만 있으면 방방 날랐다, 그지? 자, 자,
국진과 경엽이 다니던 인제 남초등학교. 어린 시절 이곳에서 국진은 거칠 것 없이 뛰고 놀았다. 국진의 주특기는 축구. 사실 그는 축구부에서 센터포워드로 큰 공을 세우기도 했지만 5학년 때 주장을 맡은 후 8년 전통의 우승 기록을 깨는 바람에 축구부가 해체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다. 20여 년의 차이는 있지만 같은 6학년 2반끼리 대화의 시간을 가졌다.
아, 이거 후배들 만나니까 내가 선배인 거 알고 있어? 응? 부회장이 이쁘게 생겼네?
역시 웃음은 세대를 뛰어넘는 공용어일까?
더 이쁜 짓 하네?
TV 속에서만 보던 인기 개그맨 선배와 산골마을 후배들은 끼리끼리 잘 통했다.
아, 6학년이다. 아, 뭐 했냐면 분단장을 했어. 그리고 주번. 그럼. 너 선물에만 관심 있지? 자, 질문 있어? 질문? 학교 다닐 때 성적은, 2등을 했어, 2등. 왜냐면, 누가 뒤에서 그랬지? <laughs>
국진이, 경엽이.
어떻게 왔니?
아유.
고향을 떠난 지 20년. 아직도 이곳에 남아 국진의 어린 시절을 기억하는 이웃들이 있었다. 경엽의 누나와 이웃집에 살던 아줌마가 그들이다.
예, 예.
마시고, 아이고, 야, 고맙다, 야.
예, 예.
여기다 찾아와서.
<laughs> 아유.
<laughs> 강원도 내려오니까 춥지?
아유, 추운데.
어디서 클 적에
예. <laughs>
그 좀 개구쟁이로 컸는데.
그러게 지금도 개구쟁이 같이 생겼네 아줌마.
아.
글쎄, 좀 지금은 좀 모르지만 어려서 클 적에 좀 아주 고집 많이 부렸어. 아, 그 저기 양신에 들어가는 골목에.
예.
아, 거기서 딱지 칠 적에 하면 지가 꼭 이겨야지. 지면 안 되는 거야. 자는 지면.
<laughs>
국진아, 나 그만할래. 난 딱지 거는 집에 못 가. 뭐래, 빨리 딱지 대. 그럼 이번이 마지막이다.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랬단 말이야.
딱지치기 하나도 상대를 이겨야 했던 김국진이었다. 유난히 남에게 지기 싫어하는 성격. 바로 이런 성격이야말로 꼬마 감자 김국진의 오늘을 만든 원동력은 아니었을까. 강원도 산골에서 태어난 삼형제 중 막내. 그리 넉넉한 가정 형편은 아니었다. 그러나 국진은 밝고 명랑한 아이였다. 그리고 똑똑했다. 비교적 부유한 경엽에게 결코 질 수는 없는 일. 경엽은 당연 라이벌이었다. 개구쟁이였지만 공부는 1, 2등. 국진은 중학교 2학년을 마치고 서울 유학길에 오른다. 그렇게 국진은 고향을 떠나온 것이다.
쉽지 않아, 애가.
감자골을 떠난 지 20년. 고향에서 살았던 세월보다 서울 생활이 길어질수록 되돌아가고픈 곳. 외발 스케이트와 푸대자루 썰매 타던 어린 시절의 추억이 서려 있는 곳. 그곳은 바로 고향이었다. 지금은 그 개구짓던 기억들도 다 그립기만 한데.
아, 저기 아니야, 저기, 그지?
뼈대만 남은데?
어. 그지? 모르겠다, 가봐야 되겠는데.
벌이를 위해 전국을 떠돌아다니셨던 아버지와 장산일로 생계를 꾸리셨던 어머니, 그리고 개구쟁이 삼형제가 오손도손 살았던 옛 고향집. 가난했지만 행복한 가정이었다.
야, 우리 집에 저거 아니야, 그지?
너희 집이야 여기가.
이거 미전애였지?
아, 여기가 비싸네구나.
야, 우리 집이 이렇게 변했네. 어?
여기가 너네 집 안방이고 이쪽이 부엌이었고
이게 우물이었지, 그지?
집터와 함께 옛 추억마저 사라져버린 걸까. 살던 집자리는 이미 온데간데 없고 그렇게 그 시절들은 흘러가 버렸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그럼에도 이곳이 그렇게 떠오르는 건 어린 시절이야말로 우리 삶에 있어 가장 풍요로운 시절이고 또 그 터전이 고향이기 때문이다. 국진이 왔다는 소식에 인제에 사는 동창들이 서둘러 마련한 술자리가 벌어졌다.
어?
아, 예.
반갑다. 어? 어? 아주 대스타가 돼가지고 내가 아주 막 굉장히 마음이 좋다.
아, 예. 아, 선생님 변하진 않으셨네요.
알았어?
예.
그대로인데 똑같아.
똑같으시네.
더 멋져진 것 같다, 야.
아니요. <laughs> 야, 이놈이구나, 이거. 야, 반갑다. 아, 동생님. 야, 앉아요, 앉아. 선생님 앉으십시오. 예.
담임할 때 나한테 한번 들킨 게 있다고.
네.
뭐 들켰는지 모르지.
옛날에 혼내려다가 하는
제가요?
그 여학생들 말이야. 그 메모를 해가지고 우리 극장 가자 해가지고 낸 거를 내가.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고향에서 김국진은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소주 한 잔을 받아 마셨다. 헤어졌던 세월만큼 서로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고향의 모습이 그대로 배어있는 이들에게서 국진은 잃어버린 고향을 다시 찾을 수 있었다.
꼭 장가가고. 내년에. <laughs> 그래, 가 열심히 해.
그래, 그래. 그래.
건강하고.
고맙다.
고향 같은 친구, 친구 같은 고향. 모든 것이 다 변해버린 고향이 그래도 낯설지 않은 건 고향 산천을 꼭 닮은 이 사람들 때문은 아닐런지.
아주 큰 스타가 아니라 위대한 스타가 되도록 우리 모두 빌겠고 꼭 되길 바랍니다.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스타가 등장하는 별들의 세계.
이재 씨가 오늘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몇 가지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재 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뭐냐는 질문에 3위가 어롱다리송. <laughs>
그 속에서 빛을 잃지 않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오늘도 그 빛을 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김국진.
어색해서요. 카메라를 못 봐요. 지금요, 못 봐. 웃어보세요, 그러면. 진짜로.
내가 여기 왜 와 있지? 생각해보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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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그가 여전히 사람들을 웃기고 있었다. 그 천부적인 재치로, 고향에서 가슴 가득 담아온 그 따뜻함으로.